안녕하세요. 서원에디TV의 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원이 아빠입니다.
네, 저 오늘 해볼 거는 원반 던지기 게임인데요. 그 게임의 규칙은 이제 그 원반을 서로 던지면서 만약에 실수로 상대편이
받지 못하면.
던졌는데 받지 못하면 상대편이 1점이 나는 거고요. 만약에 범위 안에서 바깥으로 던졌다. 그러면 상대편이 또 1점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구. 마구. 오. 오.
자, 이렇게 되면 아빠가 1점입니다. 제가 범위 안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아빠가 1점인 겁니다.
1대 0.
자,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면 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럼 1대 0.
자, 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1대 0?
어허.
어. 오. 어?
오! 이러면 아빠가 2대 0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아, 이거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10점 내기입니다.
네.
10점이 먼저 되는 사람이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이기는 겁니다.
꿀밤 맞기인가요?
네, 벌칙은 이제 꿀밤 맞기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아빠가 3대 0이 되는 겁니다. 오!
오, 마구였는데.
오, yes! 이렇게 되면 3대 1이 되는 겁니다.
네.
오, 빠른데.
Oh my.
오.
오. 오케이. 이렇게 되면 아빠가 3점, 제가 2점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범위 안에서 벗어나게 던졌기 때문에 아빠가 4점, 제가 2점입니다.
참고로 이거는 플라스틱이 아니죠?
네, 이거는 고무로 만든 그 원반입니다.
그래서 맞아도 네.
안 아픕니다. 아니, 근데 왜 PPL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렇게 설명을 해?
그래도 혹시나 플라스틱이면 위험하니까
아.
알려드리는 게 낫지.
이렇게.
초 마구를 던지겠습니다.
오!
<laughs> 한 손으로 받기 이제. 점수가 안 나니까 한 손으로 받기.
아. 와, 그럼 나 잘 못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렇게 되면 4대 3이 되는 겁니다.
4대 3.
오케이.
오.
<laughs> 잠시만요. 오케이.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네. 4대 3. 오. 좀 하는데. 오.
우와.
오. 오.
오.
오.
<laughs>
오. 집중력이 좋은데요?
어? 제 아빠보다 집중력이 좋습니다.
그냥
<laughs>
한 손도 점수가 잘 안 나네.
아, 그쵸. 오씨. <laughs> 이렇게 되면 4대4 동점이 되는 겁니다.
5대 4.
아, 5대3 동점이 되는 겁니다.
네. 점수 속이지 마세요. <laughs>
<laughs> 탁구 게임 때도 아빠가 속였잖아. 그때 근데 넘어갈 뻔했잖아. 네. 탁구 게임 조회수 100회가 넘었기 때문에.
마구
오, 씨.
6대 3.
오케이.
더블 스코어.
탁구 게임 그 조회수가 100회가 넘었기 때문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보길 바랍니다.
네.
아, 점수가 잘 안 나네. 오씨.
예!
이렇게 되면 7대 3, 6대 3 아닌가?
7대 3.
7대 3인가?
7대 3. 아까 더블 스코어.
7대 3이 되는 겁니다.
오!
Oh yes! 이렇게 되면 7대 4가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되면
8대 4. 더블 스코어.
와, 2점 남았어.
2점 남았습니다.
와.
꿀밤을 때리는 겁니다.
아!
<laughs>
아.
오! 마구! 오. 어허. 어림없지?
어림없지?
따라쟁이 하지 마세요.
<laughs>
어허.
어림없지?
아니에요.
<laughs>
뒤로. 어? 두 손으로 받으면?
알았어요. 그러면 이거 오케이.
아니야, 이건 한번 봐줄게. 오케이.
오케이. 저는 무효가 한 번 있습니다.
네.
참고로.
네. 예!
이렇게 되면 9대 4.
매치 포인트.
아, 자, 벌써 매치 포인트까지 됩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서 저한테 힘을 주세요.
그치. 하! 이럴 수가. 서원이를 게임에서 이기다니 진짜 오랜만이다.
와, 이렇게.
자, 마무리하세요.
자, 이렇게 되면 10대 4가 돼서 아빠가 지금 승리를 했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자, 이번 영상은 쿠키가 있습니다. 자, 쿠키는 아빠가 저한테 꿀밤 <laughs> 때리는 모습을 쿠키로 하겠습니다.
자, 꿀밤 맞으세요. 꿀밤이 <laughs> 엄청나게 갑니다.
아, 잠시만, 주사 맞는 것 같아요. 세게.
꿀밤이.
<laughs>
<laughs> 많이 아팠어?
자, 이렇게, 아니, 그렇게 아니에요.
<laughs> 괜찮아?
자, 이렇게 되면 아빠가 저한테 꿀밤을 때린 쿠키가 끝났습니다. 자, 이번엔 진짜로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안녕!